설교 강단, 이 강단은 어떤 것입니까? 이 복음을 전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생명을 살리는 일, 그리고 상처 입은 영혼을 치유하는 일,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치유하는 그런 생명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곳에서 반목과 증오, 그죠? 갈등을 부채질하는, 그죠? 이런 정치 편향적인 설교가 나오는 것은 사실 이건 죽음의 문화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을 복음이라는 미명 아래에 설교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다. 그런 것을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김동호 목사님 메시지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특정 정치 편향 설교를 하는 목회자로 인해서 교회를 떠나야 할지 고민하는 이 성도의 그 고민이 그 성도 한 분만의 고민은 아닌 것 같고, 오늘 정치에 과도하게 집중하고 있는 우리 사회 현실에 비추어 봤을 때 이 문제가 비단 어떤 한 성도의 문제만이 아니라 여러 성도들의 공통된 문제가 아닐까. 또 거기에 대한 나름의 어떤 자기 나름의 해결책을 찾는 그런 방법이 필요할 텐데, 또 오늘 좋은 사례를 통해서 이런 어떤 문제를 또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하나의 또 좋은 사례로 우리가 또 받아들인다면 또 하나의 어떤 신앙 자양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해당 내용을 나눠보게 되었습니다. 어느 교회는 뭐 보수 교인들만 모여있고 또 어느 교회는 진보 교인들만 모여있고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교회는 이제 진보적인 성향이 있는 교인들도 있는가 하면은 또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도 있는 것인데, 이런 분들 모두에게 전해져야 될 복음 메시지가 목회자의 어떤 특정한 정치적 성향으로 인해서 잘 전달이 되지 않고 제대로 전해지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방해하고 걸림돌로 작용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좀 김 목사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돌아봐야 될 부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